전남 브리핑입니다. 여수 해양경찰이 여수의 한 노래방에서 마약을 판매한 일당을 검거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여수해경은 노래방을 운영하는 결혼 이주 여성 A씨와 베트남 국적 불법 체류 외국인 B씨가 지난 유월부터 칠월까지 엑스터시를 판매한 혐의로 검거해 검찰로 송치하고 이 밖에 투약 혐의를 받는 두 명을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해경은 이들을 상대로 마약 입수 경로와 추가 투약자를 파악할 방침입니다. 광양시가 이달 이십일일부터 시작되는 을지연습에 대비해 준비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에서는 광양시 공무원과 칠천삼백구십일 부대 사 대대, 광양경찰서 등 사십여 명이 참석해 을지훈련 주요 일정과 비상소집훈련 내용, 전지 현안 과제 등을 공유했는데요. 이번 을지연습은 공무원 비상소집 훈련을 시작으로 광양시청을 비롯한 열네 개 유관기관 등 이천여 명이 사 일 동안 진행할 예정입니다. 공사업체와의 마찰로 중단됐던 광양 배알도 공중하강체험시설 조성 사업이 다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광양시는 지난해 입찰 서류상의 문제로 인한 공사업체와의 계약 해지 이후 공사비 회수와 입찰 참가 자격 제한 등 재계약 후속 조치를 마친 상태로 이달까지 기술 제안을 받은 뒤 공법을 선정해 공사를 재개할 방침인데요. 광양 망덕산과 배알도를 오가는 공중하강체험시설은 길이 팔백구십팔 미터로 조성돼 내년 상반기 운영될 예정입니다. 광양시가 숯불구이 축제 개최를 위한 본격 준비에 나섰습니다. 광양 전통 숯불구이 축제 추진위원회는 최근 이 차 회의를 열고 기본 계획과 무대 설치 계약 방법 등을 확정짓고 한우 시식회와 불꽃놀이 등 주요 프로그램 등의 운영 방안을 논의했는데요. 올해로 열아홉 번째 열리는 광양 전통 숯불구이 축제는 오는 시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광양읍 서천변 일원에서 열립니다. 태풍이 물러가고 지난 주말부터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주의보가 발효되면서 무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온열 질환자도 계속 늘고 있습니다. 폭염에 건강 잃지 않도록 관리 잘하셔야겠는데요. 폭염 시 건강관리 방법 들어봤습니다.
밖에 기온이랑 습도가 많이 높아지면 탈수라든지 일사병 증세라든지 뭐 냉방병 같은 게 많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야외 활동 후에는 중간중간 좀 적절한 휴식하시고 수분 섭취하는 게 중요하고, 또 실내 에어컨을 켜기 때문에 실내 온도가 너무 낮으면 이제 면역 기능이 저하되면서 감기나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될 수가 있기 때문에 실내 온도를 한 이십오 도 정도로 유지하는 것이 좋고, 꼭 에어컨 온도가 어, 많이 차갑고 또 건조한 공기이기 때문에 호흡기 점막을 좀 마르게 해서 호흡기 감염에 더 취약하게 만들 수 있으셔서 어, 에어컨을 사용한 뒤에는 조금 환기를 해준다거나 통풍하거나 이런 것도 간간히 좀 하는 것이 좋고, 어, 실내의 온도 차이를 많이 나지 않도록 신경 쓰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수시가 여수산단 공장장 협의회와 수산물 소비 촉진을 위해 손을 맞잡았습니다. 두 기관은 십육 일 업무 협약을 맺고 여수산단 식단의 수산물 우선 편성과 수산물 선물 세트 구입 등을 추진해 지역 어업인들의 경영 안정을 돕기로 약속했는데요. 여수시는 최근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해양 방류 예고로 지역 수산물 판매량과 가격이 급격히 떨어져 어업인들이 경영 불안이 이어지고 있는 만큼 안전성을 확보하고 소비 활성화에 주력할 방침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십팔 일 고흥 팔영체육관에서 전국 최대 규모의 복싱대회가 열립니다. 올해로 쉰세 번째 열리는 대통령배 전국시도 복싱대회에는 전국 이백아홉 개 팀, 육백오십여 명이 참가해 중등과 고등 등 네 개 부문 남녀 체급별 경기가 치러질 예정인데요. 고흥군은 대회가 진행되는 동안 천 명 이상이 관내에 머무를 것으로 예상돼 숙박업소 대상 위생교육을 실시할 방침입니다. 지금까지 전남브리핑이었습니다.